어제 저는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가기 전에 너무 가기 싫었거든요. 왜냐하면 피곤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시댁의 사촌의 장례식이어서 제가 굳이 가야 할까라는 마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가기 싫은 <laughs> 마음으로 갔습니다. 가서 인사만 하고 이제 부모님이 갔다 오라고 하셔서 잠깐 얼굴만 비치고 와야지 했는데 1시간 반을 있었어요. 그 시간 내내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실 그럴 자리가 아니었는데 너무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고 그 이야기하는 내내 제 안에 기쁨이 넘치더라고요. 그 중에 저희 사촌 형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집안에 그분이 또 믿음의 며느리로 들어가신 분이거든요. 자기는 잘 모르겠으나 자기에게 기도가 어떤 것이냐 하면 어렵고 힘겨운 일을 만날 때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 내가 기도하면 그분이 내 기도를 들으시기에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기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감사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시편 86편이 어쩌면 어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하기 <laughs> 위해서 어제 제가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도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그리고 곤고한 일과 부딪힐 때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 저는 시편의 다윗의 시를 끊임없이 읽고 또 읽고 그 안으로 들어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도 시편은 그래서 저에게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나의 안에 믿음이 좀 흔들릴 때, 내가 교만해질 때, 또는 내 목소리가 하나님의 목소리보다 크다고 느낄 때 저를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겸손의 기도의 제목들이 담겨 있어 감사함이 넘치는 고백들입니다. 86편을 읽으면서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 고민했습니다. 이미 너무 잘 알고 여러분이 이미 읽으시는 순간에 은혜를 받으셨기에 더 이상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다 오늘 86편 시편의 이 고백, 즉 다윗이 한 이 기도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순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한 번 더 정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86편 1절부터 17절의 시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 고백합니다. 처음에는 자기의 상황들을 주님께 고백하지요. 하나님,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 보면서 부르짖습니다. 그러니 주님, 귀를 기울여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니 주의 종을 구원해 주십시오. 주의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십시오. 나의 영혼을 기쁘게 해 주십시오. 라고 끊임없이 자기의 곤고와 자기의 환난에 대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곤란할 때, 우리가 곤고할 때, 또는 우리가 기쁠 때, 우리가 슬픔의 깊이 가운데 들어갈 때 우리는 이 기도처럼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힘, 바로 아버지 앞에 서는 그 힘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 기도를 이렇게 힘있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부터 그는 하나님 당신은 신들 중에 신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어떤 것도 어떤 것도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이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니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과 모든 신들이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주여, 나에게 이 곤란함과 이 어려움과 이 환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주님을 향하여 영원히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나를 정확히 알고 하나님을 정확히 알 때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심이 아름답게 이루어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니 다윗이 굳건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향해 달려오는 교만한 자들과 나를 대적하는 그들이 넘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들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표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고 계시며 내가 기도하는 것을 응답하고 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나의 믿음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아지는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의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드러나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기도가 내 개인의 기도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려지는 기도며 응답 받으시는 기도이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는 지금 부흥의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흥의 기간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토하는 시간, 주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되어지는 시간, 나의 곤고함들이 해결되어지는 시간, 대적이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영광스럽게 올려드려지는 은혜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시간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산으로 올라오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심으로 다윗처럼 고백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부딪히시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여러분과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실 은총의 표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오늘 내일 은혜 안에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